자, 종목 간단 체크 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희, 어, 체크 간단히 들어가기 전에 무료 추천드린 종목들을 모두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려 왔고요. 이 내역들을 엑셀 파일로 정리해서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말씀드린 부분들은 저희 유튜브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아니시면 네이버에 왕심심 카페 검색하시면 맨 위 상단에 저희 카페가 이렇게 뜨게 됩니다. 어, 여길 들어와서 봐주시면 되겠고, 여기 이제 제가 올려드리는 내역들은 엑셀 파일 내역입니다. 제가 한 달 동안의 휴가를 갔다 왔기 때문에, 어, 최근 데이터가 조금 다시 또 쌓여야 되겠습니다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부터 올해까지 데이터가 누적해서 이렇게 쌓여 있고요. 어, 내역을 좀 간단히 체크를 좀 하겠습니다. 자, 종목 추천 일, 매수가, 또 수익률, 승패 결과 여부 기록이 되어 있고, 쭉 내역을 더 아래로 보시면은 승패 여부 누적 내역이 담겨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부터 십이월 달까지 합계 삼만 육백이십사 점 팔삼 퍼센트를 기록했고요. 천백 승 팔십구 패 천백팔십구 개 표본 구십이 점 오 퍼센트 승률을 달린 바가 있습니다. 자, 이십이 년도 일단 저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기준으로 사월 달까지 보시면, 아, 최고 누적 수익 기준 오천팔백십 퍼센트고요. 이백팔십일 승 십사 패 이백구십오 개 표본 구십오 퍼센트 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. 이 내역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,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되는 내역은 제가 반영해서 카페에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저희 대형주 lg이노텍 간단히 체크 오랜만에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근 시장 여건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. 근데 그런 여건 속에서 뭐 사실상 이제 경기 방어주 역할을 좀 이어간다 라고 볼 수 있는 lg이노텍이고요. 뭐 대부분의 이제 게임주라든지 아니면 뭐 아이티, 예, 등등 기업들이 예를 들어 뭐, 어, 사실상 이게 너무 많이 내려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표시를 드리는 것도 좀 애매하긴 한데, 뭐 일에서 시작을 했다면 삼까지 올라갔던 종목들이 대부분 지금 다시 일까지 내려와 있습니다. 등산 후 하산을 완벽히 이어졌는데, 이런 상황 속에서도, 어, 가는 종목은 갑니다. lg이노텍이고요. 뭐 전고점 돌파까지는 조금 남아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타격이 적은 대형주 중 하나가 아닌가 보여지는데, lg이노텍 관련해가지고, 어, 경기방어주 성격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지만 그거는 사실상 실적 혹은 뭐 비전 이런 부분 때문이거든요. 관련된 이슈를 체크해보고 향후 대응법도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종목명 lg이노텍 되겠습니다. 글로벌 소재 부품 기업입니다. 자, 엘지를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엘지이노텍은 이제 엘지의 대표적인 종속기업 중 하나로서 현재 시가총액이 팔조 육천억대 기록하고 있고요. 잠재적으로 십조를 지금 코앞에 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이제 엘지 계열의 대표 기업이고요. 업종은 그 외 기타 전자부품 제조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제품 사업은, 사업 부분은 이제 모바일과 뭐 자동차, 디스플레이, 반도체, 차량용 엘이디 사물인터넷, 소재, 소자, 뭐 전기전자 부품 제조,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. 자, lg이노텍 현재 이슈되고 있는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일단 저희가 뉴시스 헤드라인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거, 어, 원전주로서 엘지 이노텍을 꼽는다. 자, 한미 원전 동맹 소식에 엘지 이노텍도 호재를 맞이하고 있다 라는 부분이 있고요. 어, 가장 큰 거는 아이폰 관련 부분도 좀 크지 않나라고 보여지는데, 아이폰 십사 관련해서 수혜 기대감이 지금 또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원래 이제 테크주들이 최근에 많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, 삼성도 최대 실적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좋은 모습이죠. 하지만 엘지 이노텍만큼은, 어, 이십삼 년도 실적이 굉장히 가시적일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, 어, 최근 흐름뿐만 아니라 비전이 매우 밝기 때문에 관련된 이슈를 지금 머금고 지속 우상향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. 뭐 대체로 같은 부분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가장 큰 거는 뭐 아이폰 관련 부분이 아닌가 보여집니다. 자, 근데 이런 여건 속에서 이제 엘지 이노텍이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또 고점에서 많이 머물렀기 때문에 앞으로는 테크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는 좀 약하지 않겠나라고 하실 수 있는데, 뭐 약육강식의 세계입니다. 주식시장은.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고점을 잘 유지하는 종목이 다음 고점을 더 잘 갑니다. 예를 들어서 적절하지 않은 비율일 수 있긴 합니다만, 어쨌든 뭐 최근에 에스앤피가 굉장히 많이 밀렸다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에스앤피가 이렇게 십이 년도부터 쭉 계속 올라왔죠. 대형주기 때문에, 대장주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여왔는데, 어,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박스피였던 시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상승폭 역시도 적습니다. 최근에 하락폭이 좀 적다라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에스앤피 오백과 단순 비교했을 때 얘는 꾸준히 우상향했고요. 코스피 같은 경우는 횡보를 이어오다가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강한 놈이 더 강하다라는 게 결론입니다.
그래서 같은 차원에서 lg이노텍 역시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, 어, 홀딩 중에 계신 분들이라면 매도하실 이유는 없다라고 보여지고요. 어, 중장기 신규 접근들을 이제 고려하시거나 접근해 계시는 분들은 라인 설정만 좀 간단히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, 현재 일봉 기준 이십이 평 라인에 대한 지지 흐름 주요하고요. 육십이 평도 주요합니다. 하지만 어, 중장기 흐름은 육십이 평이 좀 더 맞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, 현재 돌파 마감이 나왔어요. 그래서 라인을 한번 돌파 마감한 이상 사이클상 추가적인 반등 기대가 가능하고, 어, 이에 대해서 이제 대응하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십이 평 라인을 손절로 깔고 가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라인이 이탈 마감 시에는 매도지만 그러지 않으면 더 가져가 보시면 되겠고, 바로 뭐 전고점 돌파, 대형 초급등 이런 거는 좀 힘들 수 있지만, 어, 어쨌든 비전상 가장 뭐 강력한 종목 중 하나고, 타 종목들 대비 타 종목들은 뭐 하락하는 이런 상황이잖아요. 이런 상황 속에 lg이노텍은 그래도 뭐 고점을 야금야금 갈아치우는 이런 흐름을 또 나타내거나 혹은 횡보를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그냥 유지해서 어, 시간을 두고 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. 일단 이십이 평 대응 드리고요. 이때처럼 이제 돌파 마감 후 이탈 마감 시 일단 좀 지켜보시다가, 어, 라인이 유지되면 쭉 홀딩을 유지해 보시는 그런 접근 유용하겠습니다. 이탈 마감 시 매도입니다. 또 이렇게 흘렀죠. 그래서 라인, 어, 대응하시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좋겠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